양림동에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든다. 친구들과 함께 온 아이들, 아이들의 손을 잡고 온 부모님. 양림동산을 오르다 보면 양림산 자락에 안겨있는 버드나무와 가득한 햇살이 눈에 들어온다. 쉬는 토요일마다 문화해설 자원봉사가 진행되는 문화탐방. 끊임없이 이곳을 찾는 시민들. 양림동에 무엇을 찾으러 오는 것일까?
왜 그러면 광주가 특히나 이 양림동산이 중요하냐? 그건 그러거든요. 여기가 1904년인가 됩니다. 1904년인가 선교사들이 왔었어요. 미국에서 선교사들이 오셨는데 그분들이 처음 여기 와서 선교 활동 시작했다 그거죠. 근데 1904년도 같으면은 우리나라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가 다 아시다시피. 그리고 특히 그 선교사들이 여기 와서 하신 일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당시에 이 양림동 쪽은, 양림동산 여기가 풍장 지역이었다 합니다. 풍장 알죠? 이렇게 시신을 처리하는 그런 장소고, 외진 장소고, 그런 곳입니다. 그런 곳인데, 이제 그분들이 여기 와서 터를 잡고, 그 당시에 그분들이 한 일이 뭐냐면, 나환자 있잖아요. 지금 한센병이라 그러지만은 그 당시에는 문둥병이라 그랬거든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근대에 와서까지 문둥병 환자들은 소록도 같은 데 가면 자기 부모하고 자식들 간의 면회도 1년에 한 번인가 시기잖아요. 그때 보면 부모하고 자식 간에도 저 멀리 띄워놓고 멀리서만 보고 간단 말이에요. 나환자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우리나라에서는 그랬습니다. 그런 시점인데, 여기 선교사들은 자기하고 전혀 연고도 없잖아요. 그런데 그 나환자를 자기가 그 당시엔 타고 다닐 게 노새, 나귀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그 나환자를 자기가 타고 오던 그 말에다가 덥석 안에다가 말에다 싣고 여기 양림동까지 왔다는 거죠.
먼 바다를 건너 개화기 조선으로 들어와 양림에 자리 잡은 파란 눈의 선교사. 배유지 목사의 사택이 있었던 자리에 지금은 기념비석이 있다. 1904년 성탄절, 광주 사람들은 이곳에 모여 최초의 예배를 드렸다. 개화기였지만 아직 단발도 근대식 복장도 낯설었던 시기. 성 밖에 나대지였던 양림을 걸으며 눈을 감고 그 당시 주민들과 마주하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사택 기념비만이 아니다. 목사의 사택에서 드렸던 최초의 예배는 1926년 설립된 양림교회로 이어졌고 100여 년의 역사를 가진 모습으로 지금도 정오가 되면 양림동산의 교회 종소리가 은은하다. 풍장 지역이었던 양림동의 얼기설기 엮인 초가들 사이로 근대식 건축물을 구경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눈에 선하다. 하지만 귀신보다 더 무서웠다던 나환자들을 돌보며 함께 사는 외국인 선교사의 모습이 더욱 놀라웠을 것이다. 이곳은 광주 기독교병원의 시초인 제중원의 제2대 원장 우월슨 목사의 사택이다. 목사의 가족들이 머무는 사택이었지만 의료시설이 부족했던 당시 나환자들의 쉼터였으며 전쟁 고아들의 아늑한 집이었다. 무엇보다 가족들에게도 의지하기 힘들었던 나환자들은 우월슨 목사와 함께 이곳을 통해 스스로 일하고 살아가는 공동체를 만들 수 있었다. 선교사들이 양림동에 남기고 간 것은 종교만이 아니다. 그들이 전파했던 믿음, 배움, 섬김의 정신은 종교인을 떠나 우리 각자의 마음에 의미를 남긴다. 서로를 믿고 배우며 존중하며 산다는 것. 봉분을 세우지 않는 선교사들의 서양식 묘지를 보며 서로 다른 문화와 시대를 넘어서 간직하고 살아야 할 삶의 의미는 같은 것 같다.
우리 이 땅에 이 지역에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오지 않았다면 이곳이 아직도 얼마나 황폐해졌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그분들이 소중해요. 저 개인적으로. 그래서 굉장히 애착이 많이 갑니다.
그 정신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데 그 정신은 박애와 봉사, 그 사랑 정신이 깃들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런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다짐해보고 앞으로 우리 광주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좀 더 그 역사 문화 유적을 발굴하고 보호하는데 많은 신경을 써야 되리라고 봅니다.
양림동은 광주 근대 역사 문화의 보고로 불린다. 배유지 목사 사택, 양림교회, 우월순 목사 사택, 기독교병원, 수피아여고는 광주의 선교, 의료, 교육의 근대 문화를 시작한 곳이다. 하지만 근대 문화유산이란 업적 아래 선교사들의 관용과 포용의 인간미가 삶과 동떨어진 의미로 박제되고 함께 성장해온 양림동의 이야기가 빠진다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제 도시 양림동의 이야기와 함께 이곳을 바라보며 함께 만들어가야 할 것이다.